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7월 2주차 대전에서 벌어진 한화 이글스와의 주중 3연전을 끝으로 지긋지긋한 6연속 losing 시리즈에서 탈출한 롯데자이언츠인데요. 좋았던 성적인데도 여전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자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여전히 제 관점에서 아쉬운 부분은 정말 필요할 때 터지지 않는 득점권 타율 부분이 되겠는데요. 롯데는 7월 9일자 기준 시즌이 약 3분의 1 이상 치러진 가운데 팀 타율 2할 7푼 1리로 리그 전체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득점권 타율은 또 2할 6푼 8리로 리그 전체 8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투수조 성적과는 무관하게 이 득점권 타율 랭킹만 보시더라도 시즌 순위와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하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득점권 타율이라고 하는 스탯이 리그 전체 성적에도 지대한 영향력을 미친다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매번 출루는 되지만 지긋지긋한 변비만큼이나 잔루를 많이 쌓는 팀 또한 롯데입니다. 이 또한 전통이라고 하면 또 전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전급 선수들 중 득점권 타율에서 가장 강했던 빅3라고 한다면 정훈 선수가 3할 8푼 7리에 손아섭 선수가 3할 7푼 3리, 그리고 이대호 선수가 3할 4푼 9리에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대호 선수야 그렇다 치더라도 앞서 언급드린 정훈 선수라던가 손아섭 선수는 팀 사정상 올 시즌 테이블 세터 라인업의 이름을 자주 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밥상을 떠먹을 선수가 필요한데 당초 기대를 했던 안치홍 선수가 2할 6푼 1리에 전준우 선수가 1할 6푼 1리를 기록하여 클린업 타순의 힘을 무력화시켜버렸는데요. 이 밖에도 한동희 선수가 1할 5푼, 그리고 민병헌 선수가 1할 4푼 8리로 그 심각성을 더했습니다. 사실상 롯데 타순의 가장 문제점은 이러한 연결고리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투수가 아무리 호투를 한다라고 한들 적재적소에 맞는 득점이 이뤄지지 않는다면 경기를 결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 타순에 대해서는 좀 더 상황에 맞게끔 재배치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현재 팀에서 가장 클러치 능력이 좋은 정훈, 손아섭 선수가 1선에 배치가 되고 상대적으로 득점권 타율이 떨어지는 선수들이 중심 타순에 배치가 되다 보니 악순환이 지속이 되는 느낌은 현재까지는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사실 가장 좋은 방향성은 민병헌 선수가 다시금 살아나는 타격감으로 톱타자의 전진 배치가 되고 상대적으로 정훈, 손아섭 선수가 타순이 한두 계단씩 밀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아닐까라고 보는데요. 물론 팀의 간판급 선수인 안치홍, 전준우 선수들 역시 지금처럼 시즌 내내 1, 2할 때의 득점권 타율을 기록하고 있을 선수들은 아니니 필히 반등을 한다는 데 있어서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풀리지 않는다면 살아나기 이전까지만이라도 좀 더 라인업에 세밀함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바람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금 현 상황에 맞는 롯데자이언츠의 가장 이상적이면서도 파급력 있는 타순에 대해서 개개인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작성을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